안녕하세요. 러블리 로즈입니다. 이번 이 시간은 행복한 꽃그릇 행복한 언박싱 하는 시간입니다. 오늘은 이 화분 너무 예뻐요. 제가 정말 좋아하는 꽃이야기 주니어 화분이 도착했습니다. 이 아이는 들어올 때마다 제가 분갈이 해주고 싶은 그런 화분이고요. 무엇을 분갈이 해줘도 예쁜 꽃이야기 주니어 일 번 육 종에 삼만 오천 원입니다. 개당 오천팔백삼십삼 원 정도 하는데요. 이 아이 너무 예뻐요. 제가 이 아이 이렇게 하나 데리고 나왔는데 어떤 아이를 분갈이 해줘도 예쁜 꽃이야기 주니어 화분이고요. 이 아이 좀 전, 조금 있다가 자세히 보기 전에 오늘은 삼월 자재 특가가 왔습니다. 삼월 자재 특가 이 아이 다육경, 다육경 벌레, 벌레 퇴치제인데요. 이 아이가 원래 세 개에, 세 개에 이만 칠천 원이죠. 세 개에 구천 원씩, 세 개에 이만 칠천 원인데 오늘 세 개를 한꺼번에 구매하시면 한 병을 더 드려요. 그래서, 어, 다육 특, 아니 뭐죠? 어, 특가 자재, 자재 특가 너무 좋다. 다육경 벌레 퇴치제 요 아이, 어, 천연 식물액이거든요. 백 퍼센트 천연 식물액이라서 베란다에서 사용하기도 너무 좋습니다. 요 아이 지금 원액으로 왔는데 요 아이는 지금 여기 사장님이 이렇게 시럽병처럼 생긴 요것도 드리는데요. 요 아이를 오백 씨씨에다가 여기 한 병 따라서 요, 여기 통에 시럽통에다가 한 병을 따라서 오백 씨씨, 어, 스프레이 통에다가 어, 분무해서 뿌려주면 돼요. 사장님이 아주 세심하죠. 이런 것까지 보내네요. 어, 오백 씨씨 분무기에 한 병 타서 분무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 아이 원액으로, 어, 사용하는 게 아니고 희석해서 사용하는데 얼만큼 분갈이해야 돼, 얼만큼 희석해야 될지 모르잖아요. 오백 씨씨 분무기에 요거 한 병 타서 분무하는 거고요. 분무해줘도 좋고 저면 관수할 때도, 어, 저면 관수하는 물에다가 타서 해줘도 좋아요. 요 다육경 플러스 벌레 퇴치제 원래 세 병에 이만 칠천 원인데 한 병을 더 드려서 너무 좋죠. 요 아이는 천연 식물액 다육경 벌레 퇴치제 하나면 살충 살균 해독까지 한 번에 되고요. 인체에 해가 없고 벌레 기피 작용과 벌레 퇴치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국내산 백 퍼센트로 만들어져 있습니다. 너무 좋죠. 다육경 플러스 벌레 퇴치제 요 아이 원래 세 병에 이만 칠천 원인데 한 병을 더 드려요. 한 병을 더 드려서 삼 플러스 원입니다. 다음은 방울지지대예요. 방울지주대, 방울지주대 대략 한 이백 개가 들어있고요. 오천 원입니다. 이 아이 이렇게 생겼어요. 방울지지대 위에가 방울방울 이렇게 되어 있어서 방울지지대인 것 같은데요. 이 아이 플라스틱이라서 썩지 않죠. 나무로 되면은 조금 썩을 수도 있는데 플라스틱이라 썩지 않고 이 아이는 사이즈가 아주 크지 않아서 조금 작은 아이들 지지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아이 방울지지대 사이즈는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하네요. 구 센티미터 정도 합니다. 이렇게, 어, 이렇게 꽂아서 부-, 지지를 해주면 돼요. 이렇게 다육이를 분갈이 한 다음에 좀 뿌리 내릴 때까지 이 아이로 이렇게 양쪽으로 꽂아서 지-, 어, 지지를 해주면 되거든요. 이렇게, 이렇게 해서 사용하는 거예요. 방울 지주대 이 아이는 지금 대략 한 이백 개 정도 들어있고요. 이 아이 한 봉지에 오천 원. 너무 좋다. 어, 너무 좋아요. 엄청 많이 들었습니다. 대략 한 이백 개 정도가 들어있고요. 하나는 이 아이는 철제 U자형 지주대예요. 철제로 되어 있고요. 이렇게 U자형, U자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조금 큰 사이즈 분갈이 해줬을 때 예를 들면 창다육이나 아니면 또 수형이 난감한 아이들, 어, 목대 있는 아이들 지주대로 쓸 수 있는 철제 U자형 지주대. 이 아이는 대략 스물다섯 개가 들어있고요. 이 아이도 오천 원입니다. 와, 완전 튼튼하게 잘 만들어져 있어요. 튼튼하게 잘 만들어져 있어서 좀 대품 사이즈, 제품 사이즈 지주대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철제 U자형 지주대는 이십오 개에 오천 원입니다. 다음은 오늘의 어, 주인공 이 아이죠. 꽃이야기 주니어 일 번 육 종에 삼만 오천 원. 이 아이 너무 예쁩니다. 이 아이는 앞에 이렇게 꽃 그림이, 어, 한 바퀴 뺑 돌아 있어요. 이렇게 지금 보면은 삼백육십 도 이렇게 꽃 그림이 있어서 예쁩니다. 꽃 그림이 있고, 그리고 이, 입구가 살짝 프릴 스타일로, 프릴 스타일로, 어, 어, 전형적인 동그란 원형이 아니고 자유분방한 원형으로 되어 있고요. 굽다리 세 개 좋고요. 배수구도 괜찮죠? 요 화분은 made in China입니다. 요 화분은, 어, 이웃님들도 탐내는 화분이에요. 요 화분 너무 예쁘다고. 중국산이지만 너무너무 예쁜 요 아이는 꽃이야기 주니어 일 번 육 종에 삼만 오천 원이고요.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? 사이즈를 재보면 지름이 대략 구 점 오 정도 되고요. 높이도 대략 구 점 오, 높이도 대략 구 점 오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합니다. 사이즈 좋아요. 지금 요 제가 노란색에다가 분갈이 해놓은 거예요. 이십삼 년에 분갈이 해줬네요. 요 아이 스와베 오렌스 제가 분갈이 해준 건데 너무 예쁘죠. 이렇게 국민이 군생을 분갈이 해줘도 너무너무 예쁜 꽃이야기 주니어 일 번입니다. 지금 색상은 이렇게 그린, 그린색도 있고요. 예쁘죠. 사이즈는 다 똑같으니까 이 아이가 노란색이에요. 제가 노란색에다 분갈이 이렇게 해준 건데 예쁘죠? 어떤 아이를 분갈이 해줘도 예쁜 이 아이는, 어, 꽃이야기 주니어 일 번 이 아이 육 종입니다. 육 종에 삼만 오천 원. 이렇게 파란색도 있어요. 파란색도 이렇게 하얀 빨간 꽃그림이 너무 예쁘죠. 그리고 바디 색상이 하늘색이랑 주황색도 있습니다. 이렇게 예쁜 꽃이야기 주니어 꽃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대략 한 네 송이 정도 있는 것 같죠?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네 송이 정도가 어, 삼백육십 도 이렇게 그림이 있어서 어느 방향에서 봐도 예쁜 꽃이야기 주니어 일 번 육 종에 삼만 오천 원이랍니다.
이렇게 해서 오늘은 행복한 꽃그릇의 삼월 자재 특가 다육경, 방울지지대, 그리고 철제, U자형 지주대, 그리고 요 예쁜 화분 꽃이야기 주니어 일 번 소개시켜드리고 오늘의 영상 마칠게요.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티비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